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내가 이거 알려줬는데 이게 내 생각에는 이 토치가 점점 앞으로 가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아, 어, 저 가까웠던 것 같아요.
예. 아, 이 정도 멀어도 괜찮나 싶을 정도로 떨어져서 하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이 불이 엄청 1300도란 말이에요. 저 파란 게.
네.
그러니까 얼마나 세겠어요. 갑자기 딱 대면. 그러니까 토치 끝불로만 해야 돼요.
200도가 적당하니까. 네.
그래도 저쪽 제가 받는 열은 엄청난 열이에요.
음,
저게. 이제 하얘지죠, 점점.
네.
반지는 어느 정도 됐는데 펜던트는 좀 초불이 좀 덜 됐죠, 지금. 지금 오래된 것 같잖아요.
네.
지금 2분밖에 안 됐어.
아, 이렇게 두 개 할 때는, 여러 개 할 때는 색깔 톤이 같고 난 다음에 다음 거 넘어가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조금 조금씩. 그리고 전 지금 또 가까이 갔죠? 왜냐면 이 불꽃이 이 소리가 씩 하면서 좀 세잖아요.
음, 음, 음.
세면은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게 지금 약간 타는 냄새 나죠?
음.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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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그 망 깔은 거 안 깔은 거 차이가 커요?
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런데 망에다 올려서 하는 게 조금 안정적인 것 같아요.
음.
처음에 할 때는.
예, 세라믹만 있는 거보다.
예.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얘를 달구면 얘가 달궈지면서 간접적으로 이제 서서히 밑에도 구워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보이는 거. 네. 아, 전도되면서.
네. 처음에는 그냥 망째 들고 와서 망째 그냥 놓고 하는 게 낫죠. 이렇게 이렇게 옮기지 말고.
네,
옮기다가 또 깨질 수도 있으니까요.
네.
저렇게 하얗게 되면은 이제 몇 번 더 돌려도 돼요. 이렇게.
근데 펜던트는 하얘졌는데 반지는 좀 누런 느낌인데.
반지도 그래도 좀 하얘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해도 돼요.
음, 음, 음.
좀 멀리 놓고.
네. 조금 빨개질 때까지.
토치를 가까이 대는 게 문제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네. 요걸로, 요거 기준으로.
네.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4분 됐거든요.
네.
자, 그런 다음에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해서 5번씩 돌리면서 왔다 갔다 했어요.
둘, 셋, 넷, 다섯.
예, 지금은 조금 앞으로 갔는데 지금은 앞으로 가도 돼요.
아, 아, 네네네네.
이 정도는. 네.
거리를 항상 이렇게.
네, 지금 4분 정도, 4분.
네.
그러니까 타이머를 맞춰놓고 이렇게 그게 이제 안 되면 타이머를 갖다 놓고 타이머 시간을 이제 보면서 하는 거에서 한 10분 정도 맞춰놓고, 나는 지금 영상 이제 찍으면서 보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핑크색으로 달궈주면 돼요.
네.
하나씩. 펜던트부터 먼저 해보세요.
네.
지금 5분 됐거든요. 네, 펜던트 먼저 달구세요. 핑크색으로. 가까이는 가지 말고, 너무 가까이는 가지 말고.
네. 아니, 신나 흔들었더니 가스가 잘랑잘랑해요.
그러네. 이게 이 무거우니까.
네.
아니, 작업하다 보면 계속 앞으로 가네.
꿀렁꿀렁.
자, 그런 다음에 옆에 거 하세요.
음,
반지.
네.
그 처음에 3분에서 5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이렇게 하잖아요. 너 빨리 되라 이러면서 빨개져도 되나 지금부터는 이러면서 가까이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핑크색 만들고 쉬고 핑크색 만들고 쉬고의 텀이 길어도 그건 상관이 없어요?
네, 상관은 없어요.
네.
근데 굳이 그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지. 시간만 낭비되니까.
그러니까 얘 하다 얘 오면 얘는 금방이고 쟤는 오래 걸리잖아요.
옆에 거. 네. 네, 상관없어요.
아,
전혀 상관없어요. 얘는 아예 그냥 핑크빛으로 진하게 완전 구워버리세요, 지금.
네,
자, 그러면 저거 큐빅 색깔 변했죠?
네,
예. 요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 강도 나와요, 펜던트는. 그래서 행사장 가서 할 때는 굳이 아주 진하게 할 필요 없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체험할 때 반지 같은 경우에는 강도가 나와야 되니까 착용하면서 부러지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런 거만 조금 진하게 구워주면 돼요.
네, 네.
지금 요 정도 온도로는 그렇게 많이 수축을 안 해요.
음, 펜던트요?
아니요, 반지.
아, 네.
그것도 14호로 한 거예요?
네.
14호 더 될 것 같은데 크기가. 더 이제 더 줄여볼게요.
네. 아, 지금 이게 망이 있잖아요.
네네.
나중에 이 망 줄으면서 크기 대비 줄었다 이것도 보이는 거죠. 격, 저기 적응이 되면.
아니요, 안 보여.
그건 아니에요.
<laughs> 감이 안 나. 아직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요거로 재봐요, 그냥.
아,
네. 원형 안 잡아도 돼요?
네.
네.
어추 그냥.
네. 그리고 이제 바로 하얗게 식으면은 바로 이렇게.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가까이 가도 되는데 이 토치로 할 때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거가 조절이 안 될 때 이거 덮고 하라고 그랬죠?
네, 네,
얇게. 한 3mm 두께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상태에서 한 번 떼고 세 번 반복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했으니까 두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네.